왜, 왜, 왜? 같이, 같이, 같이. 오, 같이. 오, 이거 주세요.
아, 요거 형아 주고 형아 거.
<laughs> 어휴, 건우야. 어, 이거 여기서 나 물 나오는 거야? 물 나오는 거야? 아, 물 안 나온 거 아니야? 형아, 물 나오는 거 좀 보여주세요. 해봐봐. 형, 물 나오는 거 좀 보여줘. 어, 여기 물 나오는 거 좀 보여줘. 어? 동아, 형아, 여기 물 나오는 거 좀 보여줘.
타짜.
어, 여기, 야, 이 동아, 이거 비싼 거야. 이거 사만 원짜리야. 사만 원짜리. 출동! 우와. 동아야, 여기서 물, 눈을 못 떼네, 형님 장난감에. 어? 어, 어, 이거, 이거.
아이고 아이고 야!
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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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이거 해. 이거. 그러면 이거 누구 거야, 이거? 어, 이거 누구 거야, 이거? 어, 이건 동아 거다. 이거 동아 거잖아.
물 계속 끓으면 이거 저 동생 준다.
이거 동아 거잖아.
어?
<laughs> 동아, 눈물 흘린 거 봐라. 울지 마. <laughs> 안 운, 우는 척 한다.
이거 이거 가지고 슈퍼 슈퍼 트럭 갖고 놀아난다.
<laughs>
슈퍼 트럭.
다 서로 지금 이게.